와, 소리 너무 좋다. 그래서 나는 숲에서는 음악을 안 듣지. 이제 걸어볼까? <laughs> 날씨가 오늘 더워요. 나도 맨발 걷기 한번 해볼래. 양말에, 음, 양말에 구멍 뚫으면 접지가 된다는데? 나도 해봐야지. 나도 해볼 거야. 맨발 걷기. 여기 말고 황토길 가서 한번 해봐야지. 어디로 갈까? 양말에 구멍 뚫으면 접지가 된대. 잠깐만. 이씨야, 이씨야. 살짝 다. 아, 이대로 걸을까? 가죽, 아, 가죽 코트가 너무 걸리적거려.